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복의 걸림돌 죄입니다. 회복의 걸림돌 죄. 여러분들 질병에 걸리게 되면 꼭 피해야 될 음식이 있죠. 제가 어렸을 때 이 눈다래끼가 자주 걸리곤 했었는데요. 근데 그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항상 하시던 말씀이 닭고기와 그리고 밀가루를 당분간 먹지 말아야 된다, 삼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먹으면 회복이 더디게 진행된다라고 하는 이유에서 있어서요. 우리가 수술을 받고 난 후에도 이 빠른 회복을 위해서 어떻게 합니까? 술과 담배를 일절 하지 않아야 되는 것이죠. 이 술과 담배를 병행하게 되면 그만큼 이 빠른 회복이 더디 오게 되는 것이죠. 그만큼 회복을 가로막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 절을 보시면 내가 이스라엘을 치료하려 할 때에 에브라임의 죄와 사마리아의 악이 드러나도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며 안으로 들어가 도둑질하고 밖으로 떼지어 노략질하며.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치료하고 싶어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이스라엘을 회복시켜 주고 싶으셨어요. 그러나 그러면 그럴수록 하나님 앞에 그들의 죄가 더욱더 선명하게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아무리 하나님이 그들을 고치시고 회복하고자 하셔도 이스라엘은 그 죄악을 반복할 뿐이었죠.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전체를 여러분들 비유하는 말이죠. 그리고 사마리아는 북이스라엘의 수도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치료할 때마다 그들의 죄가 현저하게 현저하게 드러났다. 그럼 도대체 그들이 어떠한 죄악이 그들의 치료를 막고 그들의 회복을 막았을까? 무엇이 그들의 그 공동체의 회복을 막는 걸림돌이었을까? 오늘 새벽에는 이처럼 개인의 회복 그리고 공동체의 회복을 막는, 막는 이 걸림돌이 되는 그들의 죄를 살펴보고 우리의 회복, 우리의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서 경계해야 할 죄가 무엇인가, 우리가 그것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개인의 회복 그리고 공동체의 회복을 가로막는 걸림돌, 우리가 경계하고 주의해야 할 죄는 과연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힘과 권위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는 힘과 권위를 추구하는 죄.
오늘 본문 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보시면 에브라임의 이 죄에 관한 것으로서 특히 이 정치적인 그리고 이 왕과 방백들과 어떤 리더십들이 저지르는 그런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오 절부터 칠 절까지의 말씀을 한번 주목해서 보십시오. 우리 왕의 날에 지도자들은 술의 뜨거움으로 병이 나며 왕은 오만한 자들과 더불어 악수하는도다. 그들이 가까이 올 때 그들의 마음은 간교하여 화덕 같으니 그들의 분노는 밤새도록 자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 같도다. 그들이 다 화덕같이 뜨거워져서 그 재판장들을 삼키며 그들의 왕들을 다 엎드러지게 하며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당시에 여러분들이 북이스라엘은요, 이 내부적인 어떤 이 쿠데타, 왕권에 도전하고 또 그 왕을 살해하고 또 자신이 왕이 되고자 하는 어떤 이런 내적인 반역들이 굉장히 빈번하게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 절을 보시면 우리 왕의 날에라고 하고 있어요. 우리 왕의 날에. 여기서 이 왕의 날이 언제입니까? 왕이 태어난 날입니까? 아니면 왕이 즉위한 날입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음모자들이 쿠데타를 하려고 하고 반역을 하려고 하는 그 음모자들이 왕을 죽이고 왕을 반역하고 혁명을 일으키는 바로 그날을 의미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음모자들은 이 왕과 방백들을 취하게 만들고 아침에 피우는 불꽃처럼 거사를 일으켰습니다. 이들의 이러한 불법적이고도 악의적인 혁명을 가리켜 호세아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그들 중에는 내게 부르짖는 자가 하나도 없도다. 왕은 불법적인 쿠데타로 인해서 권력을 잡고 지배 세력이 되었지만 결국 그 힘이 하나님으로부터 말미암는 힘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인정하지, 인정하는 힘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은 힘, 하나님이 인정하지 않은 권력. 근데 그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그렇게 또 다른 사람들의, 또 다른 음모자들의 쿠데타로 인해서 그들도 또다시 그 권좌에서 내려오게 되고 결국엔 그들도 똑같은 그런 운명을 맞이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정치 집단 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불법적인 죄악들은 북이스라엘의 온전한 회복을 막고 그들을 오히려 무너지게 만들었습니다. 명색의 리더이며 또 지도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러하니까 이 북이스라엘 공동체가 회복이 될 리가 만무하죠.
여러분, 세상에 힘과 권력을 얻고 또한 그것을 누리고 싶어하지 않는 사람이 과연 누가 있겠습니까? 특히 남자들 가운데는 이 힘과 권력을 얻고 싶지 않은 사람은 아마도 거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돌이켜보면 이 정통성 있는 왕과 정부를 무너뜨리고 정통성 있는 이 권위를 무너뜨리고 그렇게 자신의 힘으로 부정하게 왕이 되고 또 나라를 일으킨 자들도 있죠. 근데 중요한 것은 그 힘과 권위가 과연 누구로부터 나오는가라고 하는 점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그러므로 권세를 거스르는 자는 하나님의 명을 거스름이니 거스르는 자들은 심판을 자취하리라. 여러분, 지도자는요, 하늘이 낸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여러분들 황제를 뭐라고 불렀어요? 황제를 우리가 보통 천자라고 불렀습니다. 하나님 나라에도 이와 같은 질서가 있습니다. 바로 지도자는 하나님이 그 권세를 위임한 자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도자는 하나님께서 그 권위와 그 권세를 위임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그 지도자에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지도자에게 복종해야 하는 거예요. 순종해야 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기본적인 어떤 영적인 질서를 깨고자 하는 자들이 있다고 하는 사실이죠. 그럼 교회라고 예외일까요? 교회라고 예외이겠습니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동안 제가 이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제가 이 교회에서 사역들을 해보면서 느끼는 바, 여러 교회들을 제가 다녀봤잖아요. 그러면서 느끼는 것은 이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귀하게 여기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들의 향방이 너무나도 달랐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여러분들, 그, 그 한국 교회는 어, 우리가 뭐 이름만 들어도 이렇게 다 알만한 그런 교회들이 많이 있잖아요. 제가 뭐 구체적으로 언급은 하지 않겠지만, 근데 여러분, 그 교회들이 예전에 한번 피디 수첩에 여러 번 나왔던 적이 있었습니다. 뭐 좋지 않은 일들로 물론 나왔죠. 그런데 그곳에서 제가 직접 이제 그 교회들을 제가 직접 이렇게 시간이 돼가지고 그 교회들을 주일날 한번 출석도 해보고, 아, 그 교회가 왜 도대체 저렇게 부흥하는 걸까? 예, 그것이 너무 궁금해서 그 교회들을 제가 직접 방문해 본 적이 있었어요.
근데 그때마다 그 교회들 주변에는요, 그 교회의 담임 목사를 대적하고 또 그 교회에 대해서 막 그 데모를 하고 시위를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아니, 어떻게 매 주일마다 저렇게, 매 예배 때마다 저렇게 시위를 하고 저렇게 데모를 할까? 그런 생각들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왜 주일마다, 어떻게 저렇게 주일마다 사람들이 담임 목사 욕을 하고 또 저렇게 주일마다 교회를 막 향해서 데모를 하고 시위를 함에도 불구하고 왜 그 교회들은 여전히 한국 교회에서 여전히 굉장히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왜 하나님께서는 그 교회 담임 목사들을 그렇게 사용하시는 것일까? 왜 여전히 그 교회는 오히려 쇠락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점점 부흥하는 것일까? 아니, 도대체 뭐가 다른 걸까? 여러분, 그렇게 부흥하고 성장하는 교회들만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디엔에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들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세우신 지도자를 존중하는 마음이에요. 신뢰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그 피디 수첩 같은 데 보시면 그 교회의 어, 그 이 좌파 언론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교회 담임 목사의 어떤 그런 그 허물들을 막 집중 조명해가지고 그렇게 보도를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시위하는 사람들 틈으로 담임 목사님의, 담임 목사님을 옹호하고 또 비호하는, 변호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또 많음을 여러분들이 보실 거예요. 대다수의 많은 성도들은 우리 담임 목사님은 훌륭하신 분이고 우리 담임 목사님은 그럴 리가 없다. 여전한 신뢰와 믿음을 보이고 있다라고 한 사실입니다. 세상의 좌파 언론들이 뭐 뭐라고 떠들지 않아. 별로 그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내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그 목사님이 그럴 리가 없다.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신뢰를 가지고 있더라고요. 여러분, 바로 여기에서 차이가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여전히 그 교회들을 그렇게 부흥시키시고 그렇게 큰 교회로 만들어 주셨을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주신 목사님에 대한 신뢰, 그리고 그거에 대한 존중, 믿음, 그것이 다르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여러분들 그 교회들은 여전히 지금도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교회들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그 저희 어머님께서 명절 때만 되면요, 항상 그 이렇게 고기를 사오셨어요. 소고기를. 그 누런 봉투, 누런 그 신문지 종이에다가 소고기를 뚫뚫 말아가지고 사오셨어요. 저는 어렸을 때 그 소고기는요, 소고기를 이렇게 구워 먹은 적이 없습니다. 소고기는 그냥 정말 특별한 날에, 생일날 같은 때 미역국에나 넣어 먹는 거지, 그걸 막 구워서 먹고 좀 그래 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어렸을 때는. 근데 저희도 못 먹는 그 소고기를 저희 어머님께서는 담임 목사님을 위해서 그렇게 사서 명절 때마다. 저희는 막 너무 그, 어, 속상하죠. 막 실망하기도 하고. 왜 우리도 못 먹는 그 소고기를 왜 담임 목사님한테 주냐. 근데 그때마다 저희 어머님께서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그래도 주의 종을 잘 섬겨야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거다. 그 말씀이 지금도 생각이 나요. 주의 종을 먼저 섬기고, 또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신 주의 종을 먼저 섬기고 그들을 복되게 하는 것이 결국엔 나에게도 복이 되고 내 가정에도 복이 되고 내 사업장에도 복이 된다, 내 우리 교회에도 복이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저는 그때 저희 어머님의 그런 신앙들을 기본적인 그런 어떤 마인드셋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희 본교회가 특별히 뭐 이렇게 사역을 막 그렇게 특별하게 하는 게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 명, 삼천 명이 모입니다. 도대체 뭐가 부흥의 그 열쇠일까? 어렸을 때 그게 궁금했거든요. 아니 우리 교회는 아, 도대체 뭘 하길래 저렇게 새가족들이 막 계속해서 매주마다 오고, 교회 뭐 아무것도 하는 게 없는 것 같아요. 조용해요. 그런데 그 교회들은 저희 어머님처럼 생각하시는 그러한 성도들이 정말 많아요. 정말 많습니다. 근데 그 힘이 결국엔 교회를 부흥시, 부흥시키고 또 교회를 굳건하게 세워가는 원동력이 되어온다는 건 사실입니다. 여러분, 담임 목사는 여러분들 하나님이 내신 자들입니다. 이 영적인 질서를 아는 교회와 그렇지 않은 교회, 그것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하는 교회는요, 여러분 큰 차이가 있어요. 또 그 교회에 출석하는 성도들의 삶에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권위를 부정하는 것은 곧 하나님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죄가 바로 그러했어요. 자신들의 그릇된 정의감으로 왕을 무너뜨리고 혁명을 통해서 자신들이 왕이 된 결과 자신들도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방식으로 그 반복되는 죄의 희생양이 되고 말았다는 사실입니다. 개인도 비참해지고 나라도 비참해지는 그런 결과를 맞이하게 되었다는 사실이죠.
북이스라엘의 이 회복을 막는 이 지도자들의 반복되는 죄, 하나님의 권위를 부정하고 그릇된, 그릇된 피해 쿠데타를 반복했던 그 죄의 결과 그들은 하나님의 치료와 회복의 때를 놓치고 말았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의 회복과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서 우리는 우리의 탐욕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질서에 순복하는 우리의 모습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권위, 우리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 권위에 여러분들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목사님이 나이가 적든 많든, 많이 배웠든 많이 배우지 못했든, 많이 가졌든 가지지 못했든 상관없이 하나님이 세우신 영적인 지도자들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 여러분, 그 마음이 우리 교회의 부흥의 특별한 디엔에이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마음에서 출발해서 우리 교회가 조금씩 조금씩 더 위대한 교회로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개인의 회복과 공동체의 회복을 가로막는 죄. 두 번째는 회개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지 않으려는 이 고집과 아집의 죄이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회개로서 하나님 앞에 돌아가지 않으려는 고집과 아집의 죄. 여러분, 앞선 삼 절부터 칠 절까지의 내용은요, 특별히 북이스라엘의 어떤 정치 집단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었던 그러한 죄와 관련되어 있다면, 어, 특별히 팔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은요, 바로 이 북이스라엘이 주변의 나라들과 함께 국제적인 정세 안에서 그들의 행해졌던 어떤 그들의 죄에 대해서 고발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팔 절과 구 절을 보십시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여러분, 팔 절에서 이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 혼합되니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혼합되었다. 그것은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북이스라엘의 병폐, 바로 영적 혼합주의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민으로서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특별함, 선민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그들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디엔에이, 그것을 포기하고 이웃의 강대국들과 그들의 신과 그들의 문화를 따르며 그들의 음란한 문화와 가치를 속절없이 받아들였다. 이 북이스라엘의 그러한 혼합주의적인 행태, 이것을 의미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마치 에서가, 이삭의 아들이었던 에서가 스스로 장자권을 포기하고 버린 것처럼 북이스라엘도 스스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런 특별한 정체성을 자기 스스로, 자기 스스로 그것을 포기해 버리고 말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한 여러분들이 뒤집지 않은 전병에서의 전병이라고 하는 것은요, 우가라고 하는데요. 그것은 화덕의 벽에 밀가루를 이렇게 넓게 펴가지고 그 화벽에, 화덕의 그 벽에 딱 붙여서 구워 먹었던 그러한 떡을 의미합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을 벽에다가 이렇게 붙여놓고 불을 지피는데 이걸 주방장이 이것을 보지 않고 이 떡이 구워지는 것을 보지 않으면 딴 곳을 쳐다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떡이 한쪽은 막 타들어가는데 한쪽은 익지 않는, 먹을 수 없는, 가치 없는 그런 전병이 되어버리고 말겠죠. 이처럼 여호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여호와 하나님 앞에는 등을 돌리고 헛된 것, 주변의 강대국들을 바라보면서 자신이 타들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던 이 북이스라엘의 어리석음, 그것을 꼬집는 표현이 바로 이러한 뒤집지 않은 전병입니다. 여러분, 구절을 보시면 이 백발이라고 번역된 이 세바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 이것을 우리가 이제 백발이라고도 번역을 할 수가 있겠지만, 아, 이것을 이제 곰팡이로도 번역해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곰팡이. 이 빵이 상하면 여러분들 겉 표면에 뭐가 생겨요? 곰팡이가 생기잖아요. 하얗게 곰팡이가 생깁니다. 우리가 문맥상으로, 우리가 전병에 대해서 이제 문맥상으로 이야기를 하다가 갑자기 백발을 언급하는 것이 좀 생뚱맞죠. 오히려 이것을 이 곰팡이로 해석하는 것이 훨씬 더 문맥상 자유롭습니다. 자연스럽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북이스라엘의 그릇된 외교로 말미암아 나라가 타들어가고 또 나라가 조금씩 조금씩 곰팡이가 슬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무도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무도 그 문제의 심각성을, 그 경각심을 가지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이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나라의 안위가 그 지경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여전히 회개로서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으려고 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돌아가지도 또 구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그들은 어리석은 비둘기처럼 애굽을 향하여 가고 앗수르를 향하여 나아갔다. 하나님이 아닌 그들을 의지하고 그들에게 조공을 바치며 하나님 앞에 끝까지 자신의 고집과 아집을 꺾지 못했다. 그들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십이 절에 보시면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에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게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스스로 하나님으로부터의 회복을 거부하고 쓸데없는 이 고집과 아집을 피우고 있는 그들에게 하나님은 그들 위에 그물을 쳐서 그들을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겠다, 징계하겠다라고 하는 선언이 담겨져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곳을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우리가 살면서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우리 하나님을 등지고 또 예배를 등지고 교회를 등지고 살았다면 우리가 이제는 그 고집을 꺾어야 돼요. 우리가 그 아집을 꺾어야 됩니다. 그리고 다시금 다시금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너무나도 중요하고 너무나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내 자신을 내려놓고 내 생각을 내려놓고 내 고집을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그건 잘 아시잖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그 고집과 아집을 꺾지 못하면 결단코 회복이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회복과 우리 공동체의 회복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고 하는 바로 그 사실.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곳을 보지 않고 딴 곳을 바라보고 딴 곳을 의지하면 결국 그 화를 누가 받아요? 우리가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내가 받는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땅히 의지하고 바라봐야 할 곳을 바라보고 마땅히 우리가 의지해야 할 대상을 의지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 지혜로운 그리스도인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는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완고하게 만들고 우리의 고집을 더욱더 이렇게 강화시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악을 스스로 합리화시키게 되죠. 그래서 회복에서 멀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개인의 회복과 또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서 여러분, 진리 아닌 것에, 진리 아닌 나의 그 그릇된 고집과 아집, 그것이 있다면 여러분 그것을 과감하게 포기하시고 내려놓는, 그래서 개인의 회복과 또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땅히 우리가 봐야 할, 또 의지해야 할 대상을 바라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요, 특별히 우리의 회복을 막고 또 우리 공동체의 회복을 막는 우리의 죄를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세우신 영적인 권위에 복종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땅히 바라봐야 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의 죄를 돌이켜 하나님께로 우리의 믿음과 신뢰의 시선을 고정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